우리 단원별 모의고사 1회차 보도록 하죠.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 일단 이제 해설 강의할 때 필수 문제가 있고 기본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다 알아야 되지만 특히 중요한 건 필수 문제가 조금 중요하니까 필수 문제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볼 필요가 있고, 평균을 보니까 55점 나왔어요. 답안지는 많이 내셔서 26명 내셨고 평균 55점. 조금 네, 그렇긴 하지만 네, 잘 하셨고 희망과 용기를 줘야죠. 네, 1등은 84점 나왔고 잘하셨어요. 1등. 네. 자, 보죠. 어찌되거나 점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하긴 하지. 네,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중요한데 그만큼 준비가 안 됐으니까 점수가 안 나온 거고, 근데 이걸로 끝은 아니죠. 내일 당장 시험 보러 가는 건 아니니까 해설 강의 잘 듣고 내가 틀렸던 걸 다시 안 틀리게 점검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점수가 좀 낮더라도 이걸 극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내가 1단원은 사실 말 문제로 봤을 때 4문제가 나와요. 2단원 경제론이 좀 어렵잖아요. 5문제가 나와요. 근데 경제론에서 계산 문제가 2문제가 나오니까 말 문제는 오히려 1단원 4문제, 2단원은 3문제 나오는 거예요. 물론 이제 다음 주에는 계산 문제 푸는 연습도 하겠지만, 그러니까 1단원을 그냥 무시하면 안 되고 필요한 거 좀 꼼꼼히. 단원별 모의고사는 사실 그 단원의 25문제를 내야 되다 보니까 구석구석에 있는 내용도 좀 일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몰랐던 것들은 체크해서 이거 모아두고서 다음에 다시 또 봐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단문은 절대 버리면 안 돼요. 이 7회차가 내 큰 재산이야. 합격하는데 큰 자산이니까. 그리고 그냥 모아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맞고 틀리고 다시 복습했을 때 다시 봐야 되는 걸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다음에 빠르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다. 자, 보죠. 1번. 자, 틀린 거라고 나왔네요. 틀린 거. 자, 부동산학이라고 나왔죠. 부동산학. 자, 부동산 활동에 능률화시키자, 잘하자라는 원리와 응용기술을 개척한다. 그러면 이론을 정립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무에 응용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학문이다. 종합응용과학이다. 종합응용사회과학이다. 틀린 게 없고. 자, 두 번째, 임장활동으로 규정하는 근거라고 했어요. 부동산이란 물건을 대상으로 해. 근데 물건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사람이 현장에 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부증성이 아니라 뭐예요? 부동성. 대물활동인데 이 물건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라고 나와야죠. 이건 뭐 무조건 우리가 익숙한 거니까 thank you하고 안 읽고 넘어가야지. 그래서 답 마킹할 때 시간 남으면 한 번 더 읽어볼까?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3번에 보니까 접근 방법의 의사결정식 접근 방법이라고 나왔어요. 자, 의사결정은 투자결정이 가장 중요하죠. 그러면 투자하는 이유는 돈 벌려고, 그래서 여기에 이윤의 극대화를 목표로 한다라는 걸 가정되어서 부동산학 접근하는 방법, 의사결정식. 자, 5번에 보니까 종합식 접근 방법도 있네요. 부동산 접근할 때 법경기, 복합 개념으로 접근할 때 종합했다라고 나오죠. 법경기로 복합 개념으로 이해해서 부동산학에 접근하는 걸 종합식, 이렇게 두 가지. 자, 4번에 부동산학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서 최우선 원칙은 능률성의 원칙이죠. 잘하자, 잘하자. 소유활동 잘하자. 어떻게? 최유효 이용하자. 거래활동 잘하자. 뭐 확립하자? 질서 확립을 목표로 한다. 거래 질서 확립을 목표로 한다 라고 하는 것은 능률성 원칙이라는 거죠. 뭐 여기서는 뭐 틀릴 만한 지문이 없고, 자, 1번이었고 2번 보죠. 자, 이번에 좀 많이 틀렸어요. 정답률이 38%, 38%, 38, 40%가 안 되는 건 좀 신경을 쓰고 많이 틀렸다는 얘기니까 왜 틀렸는지 한번 따져보죠. 틀린 거. 자, 영속성으로 일반 상품과는 달리 부동산은 영속성으로 장기적 배려하에 결정한다. 맞죠? 없어지지 않으니까 먼 미래까지 배려해서 관리 활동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장기적 배려의 근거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영속성이고 하나는 잘못되면 되돌리기가 어려워. 그래서 비가역성 이 두 가지로 장기적 배려해야 된다라는 거고, 맞는 지문이고. 자, 이번에 부동산 활동은 공중지표 지하, 공중지표 지하 이렇게 세 개 합치면 3차원, 이걸 입체공간이라고 하죠. 입체적 공간을 대상으로 전개한다. 맞는 얘기고, 소유권도 우리가 3차원으로 인정된다 그랬죠. 지표뿐만 아니라 공중지하, 상하에 미친다 라고 얘기했고, 3번에 자, 이런 윤리가 있대요. 고용, 조직, 서비스, 공중윤리가 있는데 이때 보니까 내부 조직에서 조직원 간에 지켜야 될 윤리라고 나왔어요. 그럼 내부 조직, 조직원 간은 사장과 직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즉 고용한 사람과 고용된 사람. 그러면 이건 뭐예요? 고용윤리를 얘기하는 거야. 조직윤리가 아니라. 자, 그러면서 이게 먼 옛날에 한 12회쯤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조직윤리는 외부 조직윤리다 이렇게 기억해 놓으라고. 외부 조직윤리다. 이거 하나 기억해라 라고. 조직윤리는 외부 조직이에요. 외부 조직은 뭐냐면 동업자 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동업자 간 또는 협회와의 윤리를 얘기할 때 조직윤리. 그래서 이 조직윤리를 외울 때는 내부 조직이란 말이 나오면 안 돼요. 외부 조직이고 동업자 간, 동업자 협회 이런 거의 윤리를 조직윤리라고 한다. 이거 하나 기억해 놓으라고.
자, 이걸 몰랐다면 나머지를 봐야지. 근데 출제자가 좀 어려울 때 다음을 만약에 더 어려운 걸 쓸 수도 있어요. 함정을 만들 수도 있는데 좀 지엽적인 내용이지만, 자, 원리에는 기술성보단 과학성이 중시된다. 맞는 지문이에요. 원리는 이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론은 논리성이 있어야 돼. 그래서 과학성이고, 실무는 뭐가 중시된다? 기술성. 실무에는 기술성이 중요시되고 이론에는 과학성. 이 과학성은 논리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과학이라는 학문은 논리적인 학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맞는 얘기고, 부동산의 연구 대상은 활동과 현상을 대상으로 한다. 맞죠? 인간 부동산을 직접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을 인간이 이렇게 행동하는 활동과 나타나는 모습, 현상을 연구 대상으로 삼는다. 그래서 3번과 4번이 좀 지엽적인 지문이었지만 제가 3번을 얘기할 때, 야, 조직윤리는 외부 조직윤리야, 이렇게 외부 조직윤리 이렇게 기억해 놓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좀 당부 드렸었어요. 까먹었으면 이제라도 이제 기억해서 혹시나 1단원에 이런 거 나와가지고 틀리면 좀 억울하니까 외부 조직윤리 하나 기억해놔요. 외부 조직윤리. 자, 그러면 고용윤리는 내부 조직에서 사장과 직원, 조직윤리는 외부 조직에서 동업자 간, 서비스윤리는 고객에게 응대하는 거니까 고객 의뢰인과의 윤리를 얘기하고, 공중윤리는 일반 대중과의 윤리를 얘기할 때 공중윤리라고 하는 거예요. 자, 고용은 내부 조직을 얘기하고 조직은 외부 조직윤리다. 이거 하나 기억해놔라. 그러니까 출제자가 항상 조직은 내부 조직, 여기 조직 들어갔다고 해서 조직 들어가면 안 된다. 속이려고 내는 거예요. 조직윤리는 외부 조직윤리 하나 기억해놓고, 자, 3번 보죠. 자, 경제적 측면의 부동산, 이거 틀리면 큰일 나죠. 다섯 가지. 다섯 가지가 뭐냐면 자산, 자본, 생산재, 소비재, 상품. 92.3%. 가장 높아요, 정답률이. 아, 하나 더 있네. 96%짜리가. 자, 자산, 자본, 자산, 자본은 없고, 그 다음에 생산요소, 생산재, 소비재, 소비재 없고 상품. 그래서 기역, 디귿, 리을, 기역, 디귿, 리을. 사실 다 맞아야지. 이렇게 보기도 세 개씩, 세 개밖에 없어. 이렇게. 자, 나머지 한번 확인해 보죠. 우리가 이제 토지정착물은 법률에서 정의하는 거죠. 법률상 개념을 얘기하고 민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거, 협의의 부동산을 얘기하고, 여기에다가 이걸 합치면 광의의 부동산이라고 얘기하죠. 법률에서 개념하고 있는 거. 나머지는 이제 위와 간이 안 좋은 환자, 기술적, 물리적 개념을 얘기하고, 얘도 준부동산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시옷과 니은과 이응은 법률적 측면의 개념이고, 그 다음에 미음과 비읍은 기술적, 물리적 측면의 개념이다 라고.
이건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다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물론 가장 중요한 건 경제적 측면의 부동산, 이거 5가지 기억하는 게 중요하지만 나머지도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자, 준부동산 이따가 한번 다시 나오겠지만 재단 들어가면 준부동산에 해당되는 거예요. 준부동산. 자, 4번에 보죠. 4번. 자, 이것도 34%로 많이 틀렸어요. 근데 35에 이 문제가 나왔으니까 좀 더 우리가 확인해서 범위를 넓혀가지고, 자, 등기 방법으로 라고 나왔어요. 이거 보니까 다 얘는 준부동산 얘기하는 거예요. 준부동산. 준부동산은 부동산에 준한다. 동산인데 부동산과 비슷하게 등기 등록하는 거죠. 이의 정의는 등기 등록하는 동산 등을 얘기해요. 동산 등을 얘기한다 라는 건데, 등기하는 게 있고 등록하는 게 있어요. 이거 좀 구분해라. 35에 나왔으니까 이때 등록한다라고 하면 움직이거나 움직이는 물건, 움직이는 물건이나 독립된 권리 이렇게 나오면 얘는 등록한다 라는 거야. 등록. 근데 예외가 하나 있어. 움직이는데 20톤 이상의 선박은 얘는 예외적으로 뭐한다? 등기예요. 선박 등기라는 게 있어. 이거 하나 예외적으로 기억해놔야 돼요. 등기, 선박은 등기예요. 20톤 이상이면. 자, 기선은 뭐예요? 엔진 있는 선박을 기선이라 그래요. 엔진 있는 선박을 기선. 선박 얘기하는 거예요. 자, 먼저 등록하는 걸 찾아봅시다. 등록. 자, 트럭 움직이죠? 트럭 움직이고, 항공기 움직여요? 움직여. 건설기계 움직일 수 있어. 옮길 수 있잖아, 기계. 당연히. 그래서 이 세 개는 뭐 한다? 등록이에요. 등록. 그럼 만약에 여기에 어업권이라는 거 있다라면, 어업권 이런 게 있다라면 이것도 뭐예요? 등록이야. 독립된 권리는 등록한다 라는 거예요. 근데 얘는 예외적으로 20톤 이상의 선박은 움직이는 거지만 뭐 한다? 등기예요. 얘 등기. 선박 등기라는 게 있어. 자, 그럼 등기를 알아야 돼. 등기. 자, 재단은 등기예요. 재단 등기야. 재단 등기. 공장재단이 있고 광업재단이 있겠지. 이 재단은 토지와 거기에 있는 건물뿐만 아니라 관련돼 있는 권리와 등등을 다 합쳐서 등기하는 거예요. 재단은 등기한다. 기억해야지. 자, 리을에 나무는 등기해요? 등기해. 근데 수목의 집단을 임목 등기하죠. 한 그루 나왔어. 그럼 얘는 등기할 수가 없어요. 자, 수목의 집단, 수목의 집단이 나올 때 얘를 등기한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한 그루는 안 돼.
자, 그래서 등기와 등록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준부동산이 나왔을 때 우리가 이제 등기하는 걸 머릿속에 생각해야 돼요. 재단 등기에 재단 등기한다. 자, 그 다음에 수목의 집단 임목 등기 있겠지. 그 다음에 하나 예외적으로 20톤 이상의 선박 얘 등기한다. 나머지는 다 등록한다. 이렇게. 자, 그러니까 머릿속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재단 등기, 임목 등기, 예외로 하나 뭐 선박 등기 이렇게 있더라. 자, 이 네 가지 하나 기억하면 돼요. 자, 재단은 두 가지가 있어. 공장재단, 광업재단, 준부동산, 등기 등록하는 동산 등인데, 자, 등기하는 거 이거 구분해서, 자, 등록하는 걸 가르쳤지만 등기는 이제 우리가 기억할 때 선박이 있고 기억해놔야 돼요. 혹시 36에 그대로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재단이 있지. 그 다음에 임목 등기가 있지. 이렇게 있더라. 근데 임목은 수목의 집단을 얘기한다 라고 정리하면, 자, 그러면 어렵죠? 몇 개냐 이렇게 다 알아야 되니까 많이 틀리라고 낸 문제고. 자, 그래서 기역, 그 다음에 디귿. 근데 리을은 아니다 라는 거죠. 나머지는 다 등록하는 거니까 두 개, 기역, 디귿 이렇게. 35에 나왔던 문제니까 한번 확인해 봤고, 4번. 자, 5번 봅시다. 부동산의 개념. 자, 이건 좀 맞았어야 되는데 이것도 좀 많이 틀렸어요. 46%, 정답률 46%. 반절 맞고 반절 틀렸는데 보죠. 자, 준부동산은 등기 등록하는 어쩌고 저쩌고 동산 등을 말하며, 여기까지 맞죠? 협의의 부동산에 포함되는 게 아니라 광의의 부동산에 포함된다. 마지막까지 잘 봤어야 되고, 협의는 토지 정착물, 민법상의 정의를 얘기하고, 광의까지 돼야 협의의 부동산에 준부동산 합쳐야 광의의 부동산이죠. 자, 니네 보니까 토지 건물이 이렇게 나왔어. 얘가 핵심이죠. 일체로 결합된 상태로 다뤄진대요. 이걸 합쳐서 뭐라고 할 거냐 할 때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 아니라 복합 부동산이라고 해야지. 자, 복합 개념의 부동산은 법경기로 부동산을 이해 나갈 때를 얘기하는 거고, 자, 환경, 자연, 공간 이렇게 나왔네요. 위와, 위치, 위와 간, 안 좋은 환자 이렇게 나오면 기술적, 물리적 측면의 부동산 맞네요. 자, 얘는 이거 나오면 항상 눈에 보이는 모습이죠. 그래서 유형적 측면이다라는 말을 항상 머릿속에 생각해 놔야 돼. 유형 형태가 있다. 리을의 민법상 부동산은 협의의 부동산으로 준부동산을 포함하는 게 아니라 준부동산은 광의의 부동산에 포함된다. 기역과 다 같이 틀린 지문이었고, 자, 미음에 보니까 물리적 개념과 법률적 개념은 이라고 나왔어요. 두 개가 나왔어. 여기 유형적 측면이라고 나왔어요. 유형은 뭐밖에 없어? 기술적, 물리적밖에 없어. 법률적은 무형이에요. 법률적, 경제적은 무형이고 기술적, 물리적만 유형적 측면이다. 어려운 게 없었어요.
그렇지만 실수가 있었으니까 반절 맞았고 반절 틀렸겠죠. 자, 틀린 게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죠. 아, 이거 아는 건데 틀렸네. 아, 그러면서 넘어가면 다음에 또 내면 또 틀려. 별거 아닌 걸 또 실수할 수 있으니까 저도 공부를 해봤던 사람이고 여러분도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인데, 내가 시험 볼 때 이 시험 봤을 때 긴장되고 별거 아닌 시험이지만 긴장하고 집중하잖아요. 하나 더 맞으려고 열심히 보잖아요. 그때의 느낌을 잘 살려야 나중에 공부에 대한 학습 효과가 높아지는 건 뭐냐면, 복습할 때 왜 내가 그때 이렇게 풀었지? 왜 그때 잘못 알았지? 느낌을 자꾸 찾아야 돼. 왜 그랬지를 자꾸 찾아야 돼요. 생각 없이 찍었으면 뭐 의미 없고 그럼 다시 열심히 해야 되고, 내가 열심히 풀었어. 집중해 풀었어. 공부도 해봤는데 왜 내가 그때 이걸 했지? 별거 아니네. 그냥 넘어가면 다음에 또 실수해. 그래서 항상 느낌을 찾아서 다음에는 절대 그러지 않아야지. 내 실수한 거 이거 잘못 생각했으니까 고쳐놔야지. 이런 생각하면서 복습해야 돼요.